지난 이십칠 일 마포경찰서에서 성폭력과 학교폭력 등 사 대 사회악 근절을 위한 어머니폴리스 연합다짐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로써 어머니들은 학교 주변의 예방순찰을 통해 학교폭력 예방에 최선을 다하고 치안활동을 보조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이십칠 일 마포경찰서에서 시민의 삶을 위협하는 사대악을 근절하기 위한 어머니폴리스 연합다짐대회가 열렸습니다. 사회적 약자 보호 활동에 여성협력단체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취지에서 연합된 어머니폴리스는 그동안 지역경찰관과 합동으로 학교폭력 범죄 지역을 집중 순찰하고 학생들의 등하굣길이나 어린이 놀이터에서 예방활동을 진행해왔습니다. 이러한 역할을 다시 한번 일깨우고 연대감을 고취하기 위해 개최된 이번 대회는 박창호 경찰서장을 비롯해 마포구청장, 마포구 의회의장, 여러 국회의원, 어머니폴리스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식전 공연으로 분위기가 한층 더 뜨겁고 밝아진 가운데 개회사, 내빈 소개, 감사장과 표창장 수여, 축사가 진행됐고 이어 긍지를 갖고 한마음 한뜻으로 굳게 뭉치자는 어머니폴리스 회원들의 다짐문 낭독, 꽃다발 증정 및 기념 촬영을 끝으로 식이 마무리됐습니다. 행사가 진행되는 동안 어머니들은 활동 시 입는 경찰 복장을 착용했으며 시종 진지한 태도로 행사에 임했습니다. 학교 폭력 없는 행복한 학교를 조성하기 위해 발빠르게 노력하는 어머니 폴리스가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을 안전하게 보호해 나가길 바라며 나아가 날로 심각해지는 학교 폭력이 학교만의 문제가 아닌 우리 모두가 해결해야 할 책임임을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